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cdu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동준 양대디입니다. 댓글에 이거 원장님 또 뭐 하는 거예요? 라방인가요? 뭐예요? 막 많이 달아주셨는데, 제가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이서 또 바로 소통하기 위해서 오늘은 스튜디오에 왔는데요. 이 남겨주시는 댓글들 보면서 실시간 제가 소통도 하고 또 자료 사진도 이렇게 빠르게 검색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했던 다른 새로운 형식으로 한번 찾아뵙게 됐습니다. 기대되시네. 다리 저리신다고요? 해결법? 댓글 중에 이거 다리 저린다는 분이 계신데, 다리가 막 찌릿찌릿하고 막 쥐가 나는 분들 주위에 상당히 많아요. 그러면 아, 내가 오늘 좀 많이 서 있었나, 많이 좀 무리했나 그러면 무심하게 넘기기 쉬운데, 사실 이런 증상들은 다 우리 몸에서 나 좀 신경 써주세요, 나 좀 관리해 주세요 라고 보내는 신호거든요. 말이 나온 김에 오늘은 제가 그러면 이 다리 저림을 완화하고 우리 몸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살짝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오늘 주인공 바로 이겁니다. 감자. <laughs> 웃기죠? 다리 저리는데 왜 감자 하실 것 같은데, 댓글도 뭐 감자니까 감자 먹어요, 감자가 도움이 되나요? 뭐 이러는데, 아, 당연히 되니까 제가 감자를 말씀드리죠. 지금부터 감자가 왜 건강에 좋은지, 왜 특히 다리 저림의 효과가 어떻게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먼저 왜 다리 저림이 생길까요? 다리 저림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첫째는 혈액순환의 문제죠. 혈액순환이 잘 되면 이런 증상 안 오는데 잘 안 되니까 이 다리까지 우리 몸에서 산소, 영양분이 전달되지 않으니까 이 찌릿찌릿한 증상이 생기는 거죠. 둘째는 신경 문제죠. 우리 몸의 신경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정말 구석구석 전선술처럼 그냥 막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신경이 손상되거나 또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면 이 신경 전달이죠. 이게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저림 현상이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뭐 근데 댓글 보니까 감자가 왜 도움이 되나요? 다리 저린 게 근육이 없어서 근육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죠. 감자보다는 고기가 낫지 않나요? 이거 댓글창이 아주 막 뜨거운데, 이게 감자가 가격도 착하고 특히 한국에서는 주식보다는 이 간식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잖아요. 하지만 이 감자를 자세히 뜯어보면 정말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아주 정말 좋은 건강식품이거든요. 자, 특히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중요한 성분이 감자에 들어있습니다. 첫 번째는 칼륨이에요. 요즘에는 중요성이 막 올라오면서 이 칼륨 아시는 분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던데, 이 감자에는 이 칼륨이 정말 풍부합니다. 칼륨은 우리 몸에서 이 나트륨, 소금이죠. 나트륨 균형을 잘 조절해 주고요. 근육과 신경 기능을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. 특히 이제 막 근육 경련이나 막 다리 저림이 있으면 이 칼륨 부족으로 이런 증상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감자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증상을 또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비타민입니다. 비타민.
감자에 비타민이 있어요. 감자 안심돼. 아, 그렇죠. 이 왠지 이제 비타민이라 그러니까 왠지 감자하고는 너무 떨어져 보이는 것 같은데, 실제로 감자에는 비타민 중에서도 이 비타민 B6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. 비타민 B6는 이 신경 기능을 지원하고요, 또 신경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신경이 손상되면 이 다리 저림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는데, 비타민 B6는 이런 문제를 예방해 주는데 아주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매끼 매끼 영양 균형을 생각하면서 이 육첩반상 챙겨 드시면 좋긴 하지만 이거 진짜 어렵잖아요. 귀찮은 날에는 그냥 저 띠디디 해서 배달해 드시기도 하고, 그냥 뭐 햄버거 그냥 간단하게 패스트푸드 드시기도 하고, 그렇지만 이제 중간중간 식단으로 감자를 좀 챙겨 드시면 간단하게 우리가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햄버거랑 감자튀김 같이 드시면 안 되나요? 이거 보통 같이 드시는 거잖아요. 근데 감자 들어갔다 해서 아무렇게 드시는 거는 효과가 없어요. 튀김 안 좋잖아요. 감자튀김 패스트푸드에. 그럼 감자 어떻게 드셔야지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지 방법 몇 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그냥 그대로 삶아서 드시는 거예요. 감자 껍질에는 영양소가 실제로 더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칼륨과 섬유질이 껍질에 풍부하기 때문에 이 껍질째 드시는 것이 훨씬 더 건강에 좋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감자가 땅 밑에서 자라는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겉부분에 이제 흙이나 이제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깨끗이 씻어서 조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는 감자튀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이거 튀김 사용을 좀 줄여야 돼요. 아까 댓글 다셨던 분, 이 감튀 이거는 안 됩니다. <laughs> 이거 맛있긴 하죠. 뭐 기름에 튀긴 거 치고 안 맛있는 게 어디 있어요. 감자 튀기거나 이 버터를 팍팍 넣어서 요리하면 정말 식욕이 돋는 맛은 좋지만 이 기름과 나트륨 섭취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는 해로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의 건강을 챙겨서 감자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삶거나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 추가로 제가 감자랑 같이 먹었을 때 효과를 뭐 2배, 3배 볼 수 있는 이 찰떡궁합 식재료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바나나예요. 이 바나나는 감자와 마찬가지로 칼륨이 풍부해요. 그래서 감자와 함께 섭취하면 칼륨 보충 효과가 더 커지죠. 특히 이제 운동 후에 다리 저림 증상이 자주 나타나는 분들께 이 두 가지 같이 추천드립니다. 운동 직후에 바나나로 칼슘과 당을 보충해주고, 또 끼니 챙기실 때 감자를 이용한 요리를 함께 드시면 더 빠르게 칼륨 수치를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 아시잖아요. 고등어. 고등어 같은 생선에는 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요. 오메가3는 혈액순환을 돕고 또 염증을 완화하는데 아주 효과가 큽니다. 이 다리 저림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 감자와 고등어를 함께 드시면 다리 저림 완화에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제가 이 다리 저림 완화에 좋은 감자에 대해 얘기해봤는데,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저렴한데 몸에는 정말 좋은 감자. 혹시 이 감자를 또 활용해서 정말 훌륭한 요리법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그러면 저도 한번 색다른 요리법으로 감자 먹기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cdu 청담유성형외과피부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동준 양대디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